오늘은 아빠의 하나뿐인 제네시스로 운전할 거다. 오늘은 아빠의 하나뿐인 제네시스를 과연 아빠가 멘탈이 붕괴되실까? <laughs> 아빠 제네시스 타는 것 꿀잼. 아니야, 그냥 신호 위반해도 돼. 어차피 나는 아들이잖아. <laughs> 아, 맞다. 이러다 경찰한테 잡히겠네? 삐삐, 그 앞에 차량 서세요. 아, 진짜 일 꼬였나 진짜. 어우, 튀어. 일이 꼬였어. 일이 꼬였어 갑자기. 어휴. 아니, 전 아무 죄도 없어요. 그냥 아빠 차만 타러 나온 것뿐이라고요. 이젠 막 차까지 찌그러뜨려? 잡히면 콩밥행이라. 으아, 살려주세요. 하지만 그딴 베네노로 날 잡을 수 있을 오네? 으아, 튀어. 으아, 살려줘. 일단은 갈 때까진 가보자. 도망가 보자. 으아! 그 경찰 아저씨, 저 죄송해요. 이놈이 거기서. 으아, 일이 더 꼬여버렸어. 경찰 아저씨 한 명 더 온다. 에이, 어쩔 수 없어. 저 차를 받고 지나간다. 예, 짜! 저기 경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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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차 온다. 으아, 튀어. 으아, 경찰 왜 이렇게 많이 와? 으아, 살려줘. 길이 꼬였네. 튀어. 아니, 난 운전 초보라서 이러는 수밖에 없는데. 안 되겠다. 최대한 따돌릴 만한 곳. 아, 죄송합니다. 여성분 치였네. 이쪽으로 따돌리자. 그래, 치느님을 먹으면서 가자고. 이야, 그래도 치느님은 먹으면서 죽을 테다. 죽어도. 도착했다. 그래, 주유소 아저씨에게 숨겨달라고 하자, 나를. 아, 그러려면 차까지 숨겨야 돼, 먼저. 차를 숨겨야 돼. 얼른 가서 차로 숨겨야 돼. 차를 숨기자, 가서. 죄송해요. 남자 옷, 남자분 옷이, 흐트러졌네. 죄송합니다. 살려줘. 저기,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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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니, 남성으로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 또. 설정을, 남자. 아저씨, 아저씨.
이거 라페라리 타고 계시네? 아저씨, 저 좀 살려주세요. 어이구, 왜 그러시나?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경찰한테 쫓기고 있어요. 그냥 아빠 차 운전하러 나온 건데. 어이, 경찰이 그런 짓도 한단 말이야? 그런 경찰은 콩밥 먹어야 돼. 맨날 범인들이 콩밥 먹어야 된다면서 맨날 우리 같은 애들을 막 그렇게 다운시킨단 말이지. 네? 우리 같은 애요? 설마 도둑? 그래, 우리도 처음엔 라페라리를 훔치기로 했지만 이 차를 가만히 놔두니까 아무도 전시장인 줄 알고 몰라더군. 아, 근데 제가 살 방법은 없나요? 저기 지금 뒤에서 경찰이 빠른 속도로 오고 있는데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지. 그게 뭐죠? 그건 바로 너의 제네시스를 희생시켜야 된다. 네? 제 비싼 제 희망을요? 어쩔 수 없다. 살고 싶지 않나? 아니요. 죄송합니다. 이 편은 저작권 때문에 다음에 만들겠습니다.